기계가 정상 작동하다가 갑자기 멈춰서 작동이 안 된다. 그럴 때 제일 먼저 이제 하실 게 이 볼트 풀르시고 비상작동 그냥 당기면 빠지거든요. 이 상태에서 보면은 기본 380V가 이렇게 3개가 들어갑니다. 마그네트로요. 그래서 얘를 제끼게 되면은 작동 안 했을 때 얘를 제끼게 되면은 모터는 구동을 해요.
음,
380 전기가 들어오니까. 얘를 제껴도 구동이 안 된다 그러면 모터가 탔던가 차단기 전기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음,
보통은 이제 이쪽에서 신호를 주는데 작동해라 이런 신호를 주는데 부하가 걸리면 애가 전기를 차단시켜 버려요.
음,
그렇게 되면은 리셋만 눌러서 작동이 될 때가 있고 이 테스트가 있거든요.
네.
두 개를 같이 눌러 가지고 스타트를 하게 되면은 작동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파란 버튼하고 빨간 버튼이에요.
네. 보통 이제 리셋이 이 전기가 떨어져 있으면은 이 전기를 이걸 당겨 가지고 임의적으로 붙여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테스트를 하게 되면 테스트는 미세하게 이쪽에서 살짝 살짝 움직여요.
네.
두 개를 같이 눌러주면 더 잘 닿거든요. 이 두 개를 한 두 번, 세 번 눌러주고 스타트 해보고, 안 되면 한 두 번, 세 번 눌러주고 스타트 해보고, 그러면 한 두세 번이면 거의 다 돼요.
음, 음, 음.
그리고 이 암페어 지금 2.4, 3.2, 4.0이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감도예요, 감도.
음,
너무 강한 쪽에 놓게 되면은 모터가 탈 수가 있고, 약한 쪽에 놓으면은 조금만 부하가 먹어도 차단시키는 경우가 있고.
음,
그래서 지금 해놓은 거 3.2하고 4.0 사이, 여기가 제일 낫습니다.
음. 그게 적정인 거죠.
근데 이제 조금 심하게 쓰는 데들은 4까지 올리시는 분들 계세요.
저희는 뭐 그렇게까지 쓸래요?
네네. 그래서 나중에 이쪽 보시면 이쪽에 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빨간 불이.
네.
그건 휴즈가 나갔다는 거예요. 그럼 휴즈는 이거 교체하시면 됩니다.
음,
휴즈가 나가면 여기가 빨간 불이 들어와요. 이쪽 안에서는 보는 거는 이제 그게 다예요.
네.
네.